오늘 예배에 함께하신 여러분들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. 이번 주 공동체 소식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. 새롭게 받은 감동에 힘입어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고 시작하길 소망합니다. 헌신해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. 실버 공동체 개강 예배가 일월 십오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. 한나 여선교회 월례회가 일월 십팔일 주일 이 부 예배 후에 본당에서 있습니다. 해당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꼭 확인하시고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동부 봉사자 및 교사훈련 모임이 일월 십칠일 토요일 오전 일곱 시 토요 새벽 예배 이후에 아동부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다음 세대를 위해 힘써주시는 모든 수고에 감사드립니다. 세금 보고를 위한 헌금 영수증 신청이 필요하신 성도님께서는 일 층 목회 사무실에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이십육 년 친교 헌금란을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. 친교실에 비치된 친교 헌금칸에 이름을 적어주시고 한 주에 두 가정까지 식사 비용의 전체 또는 이백 불부터 자유롭게 헌금하셔서 섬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함재건 장로님의 아내 하금득 권사님께서 지난 일월 오일 월요일에 하나님의 품에 안기셨습니다. 많은 위로와 기도 부탁드립니다. 이번 주 성경 읽기는 창세기 삼십사 장에서 오십 장, 출애굽기 일 장에서 칠 장입니다. 지난주에 새롭게 방문하신 서혜자, 오호중 성도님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 교회에 처음 오셨거나 방문하신 분들은 예배당 앞 안내창구에서 방문카드를 작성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자세한 교회 소식은 교회 홈페이지 및 주보를 참조하여 주시고 오늘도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주일 되시기 바랍니다.